대한민국 서울에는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곳이 있어. 어딜까?
글쎄, 서촌? 음, 북촌?
아이, 아니지. 이곳은 대한민국의 패션 시장을 선도하고 이십일 세기의 조선시대의 역사를 만날 수 있는 곳이야.
패션 시장을 선도한다니까 알겠다. 동대문. 동대문 말하는 거지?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 상임위썰에서는 동대문으로 여행을 떠나요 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
평소 역사에 관심이 많은 광수씨와 패션에 관심이 많은 민주씨는 오늘 데이트 장소로 동대문을 찾았어.
이 둘의 데이트 장소는 바로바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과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야. 이 두 곳에서 과거와 현재, 미래를 느껴볼 생각이라고 해.
과거와 현재, 미래를 느껴본다고?
어떤 하루가 될지 더 기대되는데?
먼저 과거로의 여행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이야. 옛 동대문 운동장 자리에 조성한 공원으로 이천팔 년 공원화하는 과정에서 조선시대 유물들이 발견됐어.
조선시대의 서울 성곽인 이간수문과 치성, 하도감과 훈련도감터를 비롯한 건물지 유구 사십사 기와 조선백자와 분청사기 등 주요 유물 천여 점이 출토되었다고 해.
공원 조성이 아니었다면 조선시대의 유구한 역사를 만날 수 없었겠구나. 그렇다면 동대문의 현재와 미래 여행지는 어디야?
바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야.
우린 힙하게 디디피라고 하지.
오, 디디피.
이천십오 년 일월 뉴욕타임즈에서는 디디피를 꼭 가봐야 할 세계 명소 오십이 곳 중 한 곳으로 선정하기도 했대.
맞아. 이천십사 년 삼월에 개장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는 서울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이자 복합 문화 공간이야. 해마다 이곳에서 전 세계인이 주목하는 서울 패션위크도 열리고 있어.
두 곳 다 서울 시민 누구나 이용하고 서울의 명소인 만큼 관리가 정말 중요하겠는걸?
그래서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는 서울특별시 동대문 디자인플라자 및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관리운영 조례안을 마련했어.
어떤 내용을 담고 있어?
서울특별시 행정재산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은 서울디자인재단이 서울시로부터 위탁받아 관리 운영하고 있어. 이번 조례안을 통해 이 두 곳의 대관 신청 및 허가, 대관료 등의 필요한 사항을 명확하게 규정하고자 했어.
앞으로 투명하고 체계적으로 운영해서 더욱더 다양한 문화 행사들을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뿐만 아니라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는 다양한 논의가 있었다고 하는데 회의 모습을 한번 볼까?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는 균형발전본부 소관 안건 처리와 예산안 심사가 있었는데, 먼저 동북권 경제거점 구축을 통해 베드타운화 되어가고 있는 지역의 일자리 창출과 시민 편의 제고를 주문하면서 창동 외에 다른 동북권 지역의 고른 발전을 요청했어.
이렇게 너무 한 군데로 편중되는 거는 정말 이건 문제가 많다. 저는 이 점을 좀 지적을 하고 어, 소외되는 분은 적극적으로 좀 발굴을 해서 서울시 전체가 좀 소외되는 도가 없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한 서울 강북 지역을 미래형 직장, 주거, 여가가 어우러진 직주락 미래산업 경제도시로 탈바꿈시키는 사업에 대한 논의가 있었어. 동북권 개발을 위해 파격적인 규제 완화는 필요하지만 주요 업무와 예산 집행이 특정 지역에 편중되지 않도록 이십오 개 자치구에 골고루 균형 있는 정책을 시행해 주기를 당부했어.
서울시 이십오 개구 자치구가 모두 고르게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주요 업무 현안이나 아니면은 예산 사항에도 보면 특정 지역에 소위 말해서 몰빵돼 있어요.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우리 균형발전본부에서 어, 지속적으로 관심과 또 관련된 정책, 예산으로서 어, 증명해 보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서울특별시 국제교류 협력 증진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이 통과됐어.
어떤 내용이야?
기존의 도시외교, 국제개발 협력 등의 내용을 포괄하고 있는 서울특별시 국제교류 협력 증진에 관한 조례를 전부 개정하여 해외 도시와의 교류 협력에 관한 사항을 체계적으로 정비했어. 국제개발 협력에 관한 사항은 서울특별시 국제개발 협력에 관한 조례를 별도로 제정하여 관리하게 되었지. 국제사회에서 달라진 서울시의 위상에 맞는 도시 외교와 개발도상국에 대한 지원을 추진할 계획이야.
조례안이 전부 개정된 만큼 도시 외교와 국제개발협력 부문에서 앞장서는 글로벌 도시 서울이 되길 기대해봐야겠다.
이렇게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제삼백이십칠 회 정례회에서 총 열일곱 건의 안건을 심사했어. 제삼백이십칠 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의 상임위썰은 여기까지야.
그럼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